네, 둘기티비의 둘기입니다. 오늘은 수선적립금이라고 하는 용어와 관련해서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어, 수선적립금이라는 용어가 다소 생소하게 느끼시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만, 어, 요 용어는 집합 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 법 해가지고 약칭은 집합건물법이라고 하죠. 여기에 작년 이월 사일 신설됐고 어, 어제, 어제죠. 이천이십일 년 이월 오일 시행이 된 법률입니다. 그 내용을 보기 전에 먼저 집합 건물에 대한 간단한 설명을 먼저 드리자면, 아파트, 주상복합아파트, 오피스텔, 연립주택, 다세대주택, 아파트 공장 등을 말하며 일정 규모 이상의 아파트의 경우 공동주택관리법을 우선적으로 적용받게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두 가지 법률이 나오죠. 집합건물과 공동주택. 공동주택 역시 아파트로서 집합건물의 일종이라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집합건물법이 법에 대한 어, 특별법적 성격을 지녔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공동주택관리법은요. 그러면 어, 수선적립금에 대한 어, 설명을 좀 드릴까 합니다. 작년에 신설되었고 어, 어제부터 시행된 수선적립금이라는 용어에 대해서 어, 먼저 설명을 드리자면은, 집합 건물의 수선적립금은 공동주택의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응하는 그밖 집합 건물에 적용하고자 신설된 것으로 그동안 관행적으로 이루어지던 상가, 오피스텔 등에서의 건물수선 비용과 관련하여 법적 기준을 제공하는 역할을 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관리비에 포함되는 수선유지비, 임차인이 부담한 수선유지비만 부과징수하느냐 아니면 공동주택의 장기수선 충당금과 마찬가지로 수선적립금을 넣어서 일반 관리비와 구분하여 부과징수하느냐는 규약 또는 관리, 관리단 집회 결의에 따라서 결정될 부분이겠지만, 소규모 상가 건물의 경우 필요시 수선 경, 수선유지비로 수선비용을 충당하고 있는 것이 현실이며, 향후 수선적립금, 신설된 수선적립금 제도를 적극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이 받쳐주어야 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집합 건물과 관련된 분쟁이 생길 경우에는 집합건물 분쟁조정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서울의 경우에 서울특별시에 구성이 되어 있다는 점을 참고로 말씀드립니다. 그러면 다음은 법조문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해당되는 법조문을 보겠습니다.
네, 어, 집합건물법 제십칠 조의 이 수선적립금이라고 하여 신설된 조문입니다. 제일 항을 보시면 제이십삼 조에 따른 관리단, 관리단은 규약에 달리 정하는 방, 바가 없으면 관리단 집회 결의에 따라 건물이나 대지 또는 부속시설의 교체 및 보수에 관한 수선계획을 수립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여기서 할 수 있다 라는 말이 다시 한번 의미 부여를 하고 싶습니다. 나중에 다시 한번 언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이 항 관리단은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관리단 집회의 결의에 따라 수선적립금을 징수하여 적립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도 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다만 다른 법률에 따라 장기 수선을 위한 계획이 수립되어 충당금 또는 적립금이 징수 적립된 경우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어, 요거의 대표적인 것이 공동주택관리법에 따른 장기수선 충당금에 대한 계획, 징수, 적립금 징수, 적립 등에 대한 내용이 별도로 규정되어 있기 때문에 이 법이 적용될 필요가 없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제삼 항 이 항에 따른 수선적립금은 구분 소유자로부터 징수하며 관리단에 귀속된다 하여 어, 구분 소유자로부터 징수한다. 즉 여기 이거는 임대차 관계에서 임대인에 해당되겠죠. 제사, 어, 그래서 징수 대상자가 구분 소유자라고 하는 것을 어, 명확히 규정하고 있습니다. 제사 항 관리단은 규약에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수선적립금을 다음 각호의 용도로 사용하여야 한다 해서 수선계획에 따른 공사 또는 자연재해 등 예상치 못한 사유로 인한 수선공사, 아, 그리고 이와 관련된 금원의 변제로 되어 있어가지고 일단 수선계획에 따른 공사 그리고 예상치 못한 수선공사가 되겠습니다. 제오 항을 보겠습니다. 일 항에 따른 수선계획의 수립 및 수선적립금이 징수 적립에 필요한 사항은 대통령령으로 정한다라고 해서 구체적인 내용에 대해서 대통령령으로 결정한 내용을 다시 계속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대통령, 상위 법, 법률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도록 하여 마련된 시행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시행령은 최근 이천이십일 년 이월 이십이일 신설돼서 바로 법률 시행 날짜와 똑같이 이월 오일 시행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두 개의 조문을 보겠습니다. 제오 조의 삼 수선계획의 수립과 수립부터 보겠습니다. 그리고 밑에 제오 조의 사 수선적립금의 징수 적립을 보겠습니다. 먼저 수립을 보시면 법 이십삼 조에 따른 관리단이 법 제십칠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라 수립하는 수선계획에는 다음 각 호의 사항이 포함되어야 한다 라고 하여 계획기간, 어, 수선 대상 및 수선 방법, 어, 수선 주기, 그리고 추산액 산출 근거, 재검토 주기, 사용 절차, 어, 등, 어, 열거가 되어 있습니다. 이 중에서, 음, 눈여겨보아야 할 부분이 수선 대상을 열거한 것을 보면은, 어, 우리가 간혹 그 수선 대상을 소규모, 대규모, 다소 그, 그 경계선이 애매모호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러한 관리단위 수선 계획에 포함될, 에, 수선 대상으로 예시된 것을 보겠습니다. 외벽 보수, 옥상 방수, 급수관 또는 배수관 교체, 창, 현관문 등의 개량, 이 정도의 공사가 수선 대상으로 수선 적립금을 필요로 하는 내용들이 되겠습니다. 제오 조의 사 수선적립금의 징수 및 적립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제일 항 관리단은 법 제십칠 조의 이 제이 항 본문에 따라 수선적립금을 징수하는 경우 관리비와 구분하여 징수해야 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은 공동주택의 경우에 에, 관리비와 장기 충당 수선금을 구분하여 징수하는 것과 궤를 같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제이 항을 보겠습니다. 수선적립금은 제이십팔 조에 따른 규약이나 관리단 집회의 결의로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법 제십이 조에 따른 구분 소유자의 지분 비율에 따라 산출하여 어, 징수하고 관리단이 존속하는 동안 매달 적립한다. 이 경우 분양되지 않은 전유 부분이 면적 비율에 따라 산출한 수선적립금 부담분은 분양자가 부담한다 라고 하고 있습니다. 제삼 항 수선적립금의 예치 방법에 관하여 규약이나 관리단 집회의 결의로 달리 정한 바가 없으면 은행법 제이 은행이나 또는 우체국의 관리단의 명의로 관리단의 명의로 계좌를 개설하여 예치해야 한다라고 되어 있고, 제사 항을 보시면 구분 소유자는 수선적립금을 제오 법 제오 조 제사 항에 따른 점유자를, 점유자가 대신하여 납부한 경우에는 그 금액을 점유자에게 지급해야 한다라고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은 참고사항으로 어, 공동주택관리법상 장기수선충당금 적립 조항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삼십 조에서 규정하고 있는데요.
어, 보시게 되면은 그 수선 적립금과 어, 비슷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관리 주체는 장기수선 계획에 따라 공동주택의 주요 시설의 교체 및 보수에 필요한 장기수선 충당금을 해당 주택의 소유자로부터 징수하여 적립하여야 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항을 보시면 어, 장기수선 충당금의 사용은 장기수선 계획에 따른다 라고 하였으며, 음, 나머지 구체적인 사항은 국대, 국토교통부령 시행규칙이 되겠고요. 대통령령 시행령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기수선 충당금 적립과 관련한 공동주택관리법을 보셨는데, 여기서 비교를 하자면은 하여야 한다, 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선 법적 의무사항이겠지만 어, 아까 말씀드린 건물, 집합건물법에서는 할 수 있다라고 하여 어, 의미규정사항으로 어, 규정을 하여 자율적인 규약의 중요성이 더욱 어, 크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어, 어, 처음 모두에 말씀드린 대로 집합건물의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에는 제오십이 조의 이로 집합건물 분쟁조정위원회라고 하는 것이 설치되도록 하였습니다. 서울시에도 집합건물 분쟁조정위원회가 설치되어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최근에 개정된 내용 잠깐 먼저 말씀드리자면은 육, 육의 이 호 소음 및 진동, 악취 등 공동생활과 관련된 분쟁을 어, 추가한 것이 최근 추가 내용이 되겠습니다. 어, 어, 이상 둘기티비의 둘기였습니다. 어, 감사합니다.